디오니소스는 제우스와 세멜레 공주의 아들로 두 번 태어난 신으로 불립니다. 세멜레가 제우스의 본 모습을 보고 소멸한 후 제우스는 태아를 자신의 허벅지에 넣어 재탄생시켰죠. 이 독특한 탄생 신화는 디오니소스가 가진 생명력과 변형의 상징성을 보여줍니다. 그리스 신화에서 그는 포도주, 광기, 해방을 상징하는 신으로 후에 로마의 바커스와 동일시됩니다. 기원전 삼 세기 디오니소스 신앙은 그리스에서 로마로 전파되며 바커스 숭배로 변모했습니다. 로마인들은 포도주 제조 기술과 함께 의식을 수입했죠. 특히 남부 이탈리아의 그리스 식민지에서 시작된 이 신앙은 로마의 공식 종교로 자리 잡았습니다. 바커스는 포도주의 신이자 사회적 계급을 초월한 해방의 상징으로 숭배받았습니다. 바커스 축제는 공개 행사와 비밀 의식인 바커날리아로 나뉘었습니다. 밤중에 숲속에서 열린 비밀 의식에는 여성 신도들이 주로 참여했죠. 포도주, 춤, 음악으로 황홀경에 빠진 신도들은 신과 합일한다고 믿었습니다. 이 의식은 로마 사회에서 금기시된 감정적 해방의 통로로 작용했으나 동시에 사회적 불안을 야기하기도 했습니다. 바커스 축제의 정점은 신도들의 집단적 황홀경이었습니다. 마에나드라 불린 여신도들은 포도주를 마시고 타악기에 맞춰 춤추며 에크스타시스 상태에 도달했습니다. 고대 문헌은 이들이 동물을 찢고 예언을 하는 등 초자연적 행위를 했다고 기록하죠. 이 광기는 신성한 힘의 증거로 여겨졌지만 동시에 사회적 통제의 위협으로 비춰졌습니다. 기원전 백팔십육 년 로마 원로원은 바커날리아 금지법을 발표했습니다. 비밀 결사로 번진 바커스 숭배가 도덕적 타락과 정치적 음모의 온상이라고 판단했기 때문이죠. 수천 명이 처형되거나 추방당했고 공식적인 축제는 엄격히 규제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로마의 종교 정책이 사회 통제를 위한 도구임을 보여주는 대표적 사례입니다. 금지령 이후 바커스 신앙은 지하로 숨어들었습니다. 신도들은 카타콤이나 비밀 지하실에서 암호화된 상징, 포도주 단지 뱀을 사용하며 의식을 이어갔죠. 이 세기 폼페이 유적에서는 바커스 신전 벽화가 발견되며 신앙의 지속성을 증명했습니다. 이 시기 바커스 숭배는 억압된 자들의 정신적 도피처로 기능했습니다. 바커스 축제는 로마의 엄격한 계급 사회에서 희귀한 해방 공간이었습니다. 노예와 귀족이 함께 춤추고 여성이 남성 없이 참여할 수 있었죠. 역사학자들은 이를 카타르시스 현상으로 해석합니다. 일상의 억압에서 벗어나 집단적 황홀감을 경험함으로써 사회적 긴장이 완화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자유는 지배층에게는 위험하게 비춰졌습니다. 바커스 신화는 르네상스부터 현대까지 예술가들의 주요 소재였습니다.
카라바조의 술 취한 바쿠스부터 니체의 디오니소스적 정신에 이르기까지 그는 창조성과 자유의 아이콘으로 재탄생했습니다. 오늘날 와인 문화와 연극 축제에서도 그의 영향력을 발견할 수 있죠. 고대의 광기와 해방을 추구한 신화는 여전히 인간의 욕망을 반영합니다.